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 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아멘. 복음과 십자가의 능력 중에는 원수된 것을 하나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된 것을 소멸하여서 하나로 만들었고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특별한 관계를 맺게 했습니다. 또 유대인과 이방의 그 벽을 소멸해서 율법과 할례로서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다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하나의 교회로 살게 한 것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십자가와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도 서로 하나 되는 모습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주님의 몸으로 연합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로 묶으신 것을 지켜내기 위하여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모습이 교회 가운데 있어야죠. 그것이 십자가를 소중하게 여기고 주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갈등할 수 있습니다. 어, 살아가다 보면 서로 의견이 달라서 또 삶의 색깔이나 방향들이 조금씩 달라서 열띤 토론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갈등하고 토론하는 결과가 균열이 되고 분리되는 것으로 끝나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제일 칭찬받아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일을 잘하는 사람, 옳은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옳은 말을 하는데도 틀린 말 앞에서 고개 숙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칭찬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닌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자기를 내려놓고 섬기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로 묶으신 대로 십자가와 복음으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때 교회는 건강한 하나의 공동체로 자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어, 다른 것으로도 묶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묶는 교회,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묶는 교회가 될 수도 있지만 때때로 다른 것으로도 묶어놓을 수 있다는 것이죠. 죄로 묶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지 않는 것, 자기를 주장하는 것으로도 얼마든지 하나로 묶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어, 도둑들의 집단에서는 도둑의 마음을 가질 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어, 정직한 마음을 품는 누군가가 일어난다면 균열이 생길 수 있겠죠. 도둑의 마음으로도 얼마든지 하나가 될 수 있고 어, 이제 서로 연합하여 가깝게 친하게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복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도 하나 되는 모습이 사실은 교회 가운데 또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기를 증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내려놓는 십자가의 마음이 아니라 주님을 뒤로하고 자기 중심으로 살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죠. 또 물질을 추구하는 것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질을 앞세우는 데 익숙해진 성도들이 돈을 주인으로 삼으면 돈으로 하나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따라가는 것으로 하나가 되고 또 자기를 내세우며 교만한 모습으로 하나가 되어서 그것 때문에 싸우고 그것 때문에 갈라지는데 어느 누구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공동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런 공동체는 모두 중, 죄를 중심으로 모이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둑이 모인 공동체의 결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다 감옥으로 가는 것이죠. 서로 도둑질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어, 죄를 중심으로 모이는 공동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의 결과를 감당하는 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겠죠. 압살롬의 반역이 끝나고 다윗이 돌아오게 될 때 여러 사람이 다윗에게 각자의 입장을 말합니다. 그 중에 시므이라는, 시므이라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 이 시므이라는 사람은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서 요단강 밖으로 나갈 때 저주를 퍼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다윗이 다시 돌아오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다시 돌아왔으니 얼마나 난처하겠습니까? 그래서 급히 자기 신변을 위하여 화해를 청하러 갑니다. 그런데 이때 시므이가 이끌고 간 사람의 숫자가 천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또 사울의 집안 사람들도 함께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시므이도 자기 지파 가운데 꽤나 세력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어, 보입니다. 이러한 시므이의 세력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었던 다윗은 시므이와 일종의 정치적인 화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정치적으로 화해를 해도 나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라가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화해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연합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연합과 화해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정치적인 결말을 받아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당장은 연합한 것 같지만, 지금 당장은 화해한 것 같지만 그 어떤 그 위험한 씨앗이 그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국에 어떻게 될까요? 열왕기상 이 장에 보면 다윗의 인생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유언이 하나 나오는데 솔로몬에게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시므이를 남겨두지 말고 찾아서 죽이라. 다윗이 그의 인생 마지막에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길 때 시므이를 반드시 스올로 보내야 한다. 죽여야 한다. 너는 지혜로운 사람이니 그를 남겨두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죽을 때까지 시므이를 마음에 남겨두었던 것이죠. 나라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말씀드린 대로 다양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가 될 수도 있지만 정치적인 입장으로도 얼마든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다를까요? 결과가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연합될 때 마음의 응어리를 다 풀어내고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를 하나로 만드는 것은 돈이 되어서도 안 되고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목회자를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가 되어서도 안 되고 성도가 중심이 되어서 모이는 교회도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목회자 때문에 교회가 망하고 성도 때문에 교회가 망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될 때, 하나로 모일 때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각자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생각을 품도록 애를 써야 하고 또 곁에 있는 성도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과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예수 없는 교회는 망하게 되는 것이죠.
한국 교회가 위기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한때 고도로 성장하던 것에 취해서 예수님의 뜻을 잃어버렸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도 예수를 잃어버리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교회로서도 개인으로서도 상당한 위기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 회복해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주권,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고 주님께서 교회의 주인이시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드러낼 수 있도록 십자가 앞에 내 삶을 못 박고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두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속한 교회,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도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립시다. 그렇게 될 때 복음으로 십자가로 연합하는 교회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토록 바라시던 주님의 몸된 공동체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